다이어트를 시작하는 분들의 단골 질문입니다. 다이어트를 하려면 뭘 먹어야 될까요? 일단 질문 자체가 잘못됐습니다. 비슷한 질문인데요. 공부를 잘하려면 무슨 게임을 해야 될까요? 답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중요한 건 어떤 게임을 해야 할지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게임을 끊을 수 있을지겠죠. 아무리 두뇌 회전이나 사고력 발달에 도움이 되는 게임이라 하더라도 그 시간에 공부를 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. 그럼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가면 올바른 질문은 다이어트를 하려면 뭘 먹어야 될까요가 아니라 뭘 안 먹어야 될까요? 가 돼야 합니다. TV나 인터넷에는 다이어트에 좋다는 음식이 하루가 멀다 하고 등장하지만 중요한 건 어떤 새로운 걸 먹을까가 아니라 기존에 먹던 것 중에 어떤 걸 뺄까입니다. 다이어트는 마이너스입니다. 뭔가를 자꾸 더하려고 하지 마세요. 탄산음료, 주스 등의 음료를 좋아한다면 끊고 대신 물이나 차를 마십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이 마시는 건 열량으로 생각을 안 하고 무시하는데 음료를 통해 쌓이는 칼로리도 누적되면 굉장합니다. 종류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주스든 탄산음료든 한 캔에 100칼로리 정도 됩니다. 매일 한 캔씩 마신다면 1년이면 체지방이 5kg 늘어납니다. 반대로 매일 한 캔씩 마시던 걸 끊었다면 다른 건 평소처럼 그대로 먹어도 1년 뒤엔 5kg은 뺄 수 있는 겁니다. 과자, 초콜릿, 사탕, 과일 등의 간식을 습관적으로 먹었다면 앞으로는 먹지 마세요. 세끼 식사 외에 군것질은 최대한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. 특히 과일은 다이어트에 좋다고 합리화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당분이 많고 포만감도 적기 때문에 과일도 많이 먹으면 살찝니다. 정 과일이 먹고 싶다면 식후에 간식으로 따로 또 먹는 게 아니라 식사 때 밥을 대신하는 탄수화물로서 먹는 게 좋아요. 앞에 1, 2번만 잘 지켜도 체중은 줄어듭니다. 하지만 다이어트에 정체기가 온다거나 원래 간식을 안 먹던 분들은 이제 식사를 줄여나갑니다. 라면을 2개씩 먹었다면 1개로 줄이고 밥을 한 공기 다 먹었다면 3분의 2 공기로 줄이세요. 줄어든 식사량을 유지하다가 다시 정체기가 온다면 조금씩 더 줄여나가면 됩니다. 그래도 여전히 다이어트 할 땐 고구마, 바나나, 닭가슴살, 샐러드를 먹어야 한다는 편견이 많습니다. 그런 식단은 보디빌딩 대회나 바디 프로필 촬영 등 특수한 상황에서 단기로 몇 달만 하는 건데 일반인의 다이어트에서 굳이 따라할 필요는 없습니다. 다이어트는 평생 하는 겁니다. 정상적인 인간이라면 그렇게 평생 먹을 수가 없어요. 사회생활도 해야 되고요. 일반적인 다이어트 식단은 내가 남은 평생 이렇게 먹어도 살 수 있겠다 싶어야 합니다. 앞서 얘기했던 내용, 음료수 마시지 말고 불필요한 간식을 끊고 식사량을 줄이는 정도면 충분합니다. 다이어트는 현실적으로 그리고 지속 가능해야 합니다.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운동도 안 하면서 편하게 살 뺄 생각만 한다면 당신은 양아치. 다이어트는 원래 힘든 겁니다. 앞에서 얘기한 사소한 습관들을 하나씩 꾸준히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.